오늘 소개해드릴 전시는 알버트 왓슨 전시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사진 본 적 있으세요? 애플의 CEO 고 스티브 잡스의 가장 유명한 사진 중 하나죠. 근데 이 사진 찍을 때 사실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사실 잡스는 평소에 사진 찍는 걸 싫어했대요. 그런 그가 사진 제의를 받고 작가에게 1시간의 제한 시간을 줬대요. 그런데 사진 작가가 더 대단합니다. 촬영장에서 잡스를 만나자마자 이렇게 얘기했대요. 30분 만에 끝내드릴게요. 그러고는 대뜸 카메라 쪽으로 몸을 살짝 기울이고 당신의 말에 반기를 드는 사람들이 바로 건너편에 있다고 상상해보라 했죠. 바로 이 말에 잡스가 그거야 쉽지, 날마다 일어나는 상황이거든 이러면서 단번에 의욕 가득한 눈빛과 포즈를 취했던 거예요. 그 결과물이 바로 여러분이 다 아는 이 사진인데요. 정면을 바라보는 확신에 찬 시선에 뭔가 생각난 듯 턱에 괸 손. 많은 사람이 스티브 잡스 하면 바로 이 모습을 떠올릴 정도로 유명한 사진이죠. 잡스가 자기가 나온 사진 중 최고라고 극찬했을 정도인데요. 이 특별한 사진을 찍은 사람, 바로 알버트 왓슨. 사진작가들의 사진작가라고 불리는 81세의 현역 거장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진작가 20인에 선정된 인물이기도 하죠. 자신만의 시각을 한 장의 이미지에 담아내는 예술가 알버트 왓슨의 첫 아시아 대규모 전시가 지금 한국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그 현장에 저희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테스트로 촬영된 사진을 바로 가져갈 정도로 마음에 쏙 들어있던 이 사진. 이 사진이 특별한 이유는 잡스 특유의 날카로움과 천재성이 이 한 장에 모두 담겨있기 때문인데요. 그래픽 디자인과 영화를 전공한 알버트는 상상한 이미지를 현실로 구현하는데 탁월한 능력을 갖추고 있었죠. 특히나 초상화에서 그의 능력은 빛을 발했는데요. 상대의 미묘한 감정을 포착해 회화와는 다르게 매 순간 다른 모습을 포착할 수 있는 사진만의 특성을 활용한 거죠. 이 사진도 한번 보세요. 서스펜스 영화의 대가 알프레드 히치콕의 사진인데요. 히치콕은 사이코, 새 같은 스릴러물의 거장으로 영화 역사상 최고의 감독 중 한 명으로 평가받죠. 털 빠진 거위에 매달린 큼지막한 리본, 반대로 뚱한 표정을 짓는 히치콕, 번듯한 검정 슈트와 나비 넥타이, 점 하나 없는 흰 배경, 히치콕 영화 특유의 기괴함, 그리고 그의 상징적인 연출 기법인 그림자를 한 장의 사진 안에 위트 있게 담아낸 거죠. 이건 또 어떻게 찍었을까요? 이 사진은 잡지사에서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히치콕의 거위 요리 레시피를 보여주기 위해 기획됐는데요. 사실 잡지사에선 그냥 거위 담은 접시만 찍자고 했거든요. 근데 알버트는 이거 좀 재밌게 살릴 수 있겠다 싶은 거예요. 히치콕의 또 다른 상징은 나비 넥타이였거든요. 멀쑥한 양복을 차려입고 손에는 털 빠진 거위를 움켜쥐고 서있게 하자고 제안한 거죠. 잡지의 콘셉트, 감독의 특징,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 생생하고 재밌는 사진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의 작품 특징은 또 있습니다. 바로 단순하단 건데요. 알버트 왓슨은 사진을 찍을 때 단순하게 피사체만이 드러나는 걸 즐겼대요. 스티브 잡스 사진을 떠올려 보면요. 보통 로고가 나오거나 제품 사진이 드러나는 사진을 많이 찍거든요. 그런데 알버트 왓슨은 그 반대였어요. 언제나 단순하게 피사체에 접근했죠. 한눈에 들어간 클로즈업, 로고는 물론이고 점 하나 없이 단순한 배경으로 사진의 군더더기를 모두 없앴습니다. 이 사진도 그런 단순함이 돋보입니다. 제목은 보이는 그대로 골든보이인데요. 구릿빛 피부색과 모발, 또렷하게 정면에 응시하는 눈, 근엄한 표정에 선명한 눈빛이 언뜻 사람이 아닌 듯 보이는데요. 알버트는 소년의 얼굴을 사진에 담기 위해 딱 두 가지에 집중했습니다. 바로 얼굴과 빛이죠.
소년의 얼굴로 화면을 한가득 채우고 약간의 빛으로 명암을 넣었어요. 소년과 카메라 사이 거리가 30cm에 불과했다고 하니 바로 앞에 붙어서 찍은 셈이죠. 그는 꾸미지 않아도 묻어나오는 소년의 정직함을 찍고 싶었대요. 이 작품은 한쪽 벽면을 모두 채울 정도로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데요. 그래서인지 바라보다 보면 단순한 구성에도 불구하고 압도당하는 듯한 느낌이 들죠. 이렇듯 알버트는 미니멀한 연출로도 특별한 분위기를 내뿜는 작품을 계속 만들어왔어요. 알버트 왓슨의 작품들은 한번 보고 나면 바로 뇌리에 박힙니다. 이는 작가의 철학이기도 한데요. 훌륭한 작품은 늘 강렬하고 평생 기억에 남을 수 있어야 한다. 이 잡스 사진만 봐도 그게 느껴지죠? 잡스한테서 그 천재성을 한눈에 알아봐서 이 강렬한 사진이 나온 거잖아요. 잡스 본인이 사진을 너무 좋아해서 길이 남을 자서전 표지로 간택할 정도로요. 알버트는 강렬한 인상을 남기기 위해서 때론 남들과 전혀 다른 새로운 방식을 택하기도 했는데요. 이 사진 한번 보실래요? 이 사진의 주인공은 전설적인 록밴드 롤링스톤즈의 리드 보컬 믹 재거인데요. 믹 재거의 다른 사진들은 노래하는 모습을 부각하거나 전형적인 인물 사진처럼 표정과 몸선만 찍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 사진은 달라요. 이게 사람인지 표범인지 볼 때마다 인상이 달라지죠. 웃긴 게 이 작품이 만들어진 게 1992년이에요. 포토샵도 없던 시절에 대체 어떻게 이런 장면을 만들었을까요? 이 사진은 롤링스톤즈에서 당대 전설적인 록밴드를 소개하는 촬영이었는데요. 맹수인 표범 옆에 배우를 두고 찍기는 어려운 상황에서 알버트는 믹 재거의 얼굴과 표범을 합치는 아이디어를 떠올려요. 이게 뭐냐면요. 먼저 표범을 촬영해요. 그리고 카메라 필름을 되감아서 뷰파인더에 표범의 눈을 그대로 따라 그리고 표범 눈위치에 믹 재거의 눈위치를 맞춰서 다시 촬영하는 거예요. 따로 찍어서 바로 합성해버리는 요즘 방식이랑은 정반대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그는 기발한 아이디어로 단 한 번 봐도 평생 기억에 남을 만한 작품을 탄생시켜버렸습니다. 이번 전시에선 이렇듯 알버트 왓슨의 철학이 드러나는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국내 최초 대규모 전시이자 아시아 첫 번째 메이저 전시인 만큼 그의 작품 세계를 아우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 외에도 패션, 인물, 정물 등 정말 다양한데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진작가 알버트 왓슨의 전시 놓치지 마세요. 이번 전시장엔 숨겨진 볼거리도 많은데요. 전시가 열리는 전시장 바깥 벽면엔 액자 모양으로 꾸며진 포토존이 있어요. 커다랗게 인쇄된 알버트 특유의 흑백 사진 옆에 검은 바탕에 안쪽이 텅 빈 액자가 놓여 있는데요. 이 안에 들어가서 사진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포즈를 취해봐도 재밌습니다. 사진작가 하면 신기한 장비가 가득한 작업실도 빼놓을 수 없죠. 이번 전시에선 알버트의 스튜디오를 재현한 왓슨 스튜디오도 가볼 수 있습니다. 여기선 작업 과정을 보여주는 영상과 사진 작품, 폴라로이드 사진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실제 장비가 세팅돼 있어서 직접 스튜디오 체험도 해볼 수 있죠. 이번 전시는 특별히 저희 구구티켓을 통해 최저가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전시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놓치지 마세요. 이번 전시는 3월 30일까지 이어집니다. 언제까지고 기억에 남을 딱 한 장의 강렬한 사진을 남기고 싶다면 이번 전시 놓치지 마세요.